이천이십오 사기 체포. 구십육억 사기범 일 년 도피 끝에 무단횡단 하나로 덜미. 칠십 대라고 믿기 힘든 반전 스피드로 달아나는 수배자 현장 포착. 하지만 결국 순찰 중이던 경찰 한 명에게 끝내 잡히는데 왜? 서울 영등포구 대림역 평범한 오후 한 시의 한복판에서 벌어진 실화입니다. A씨는 왕복 사 차선 도로를 무단횡단하다 경찰에게 제지당죠. 나 미국 시민권자야. 신분증 제시 거부 골목으로 껑충. 하지만 실패. 조사 결과 이 칠십 대는 구십육억 원 다중 피해 사기의 본좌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백구십이 번의 해외 인맥 떡밥으로 구십육억 원을 쓸어 담았죠. 피해자들은 정부 인사와 친분 있다는 한마디에 올인 망신창이. 범행 뒤 일 년간 도피 생활, 서울 곳곳을 쥐 잡듯 숨어다니던 그가 결국 무단횡단이라는 가장 사소한 범죄 신호 하나로 끝을 봤습니다. 경찰은 범죄 취약지 집중 순찰 덕에 걸렸다며 시민 안심 메시지 전했죠. 지난 팔월엔 담배꽁초 버리다 걸린 백칠십칠억 사기범도 잡았다는데 결국 작은 실수 하나가 거대한 도피 끝을 내는 순간 우리 모두에게 주는 교훈 아닐까요? 구독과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